일단 지난번에 타고 난 게 탄 건데 타고 나도 다 망가졌어. 페트가 이렇게 말했어요. 그리고 페트가 갑자기 로보카 폴리로 변신해서 망가지고 또 로보카 폴리가 돼서 망가졌어. 이럴 수가. 이걸 다 고정하면 프린트했는데 마법이. 한번 우리 고정을 해볼까? 좋아. 부부부부부부부. 어, 더는 바꾸고
우와.
한번 했다 해보는 게 좋다. 나이는 이따 끼워야 돼. 아니지. 나이는 이 바퀴에 이걸 꽂고 순식간에 다 하는 것 같네. 어, 이게 뭐야? 조금만 망가진 건전지가 있네. 이거 다 도림도림 피해줘가야겠다. 어, 나는 그런 건전지가 아닌데.
건강은 실제는 과실을 모른다라는 좌우명을 늘 머릿속에 새기면서 건강하게 챙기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
그러니까 얼른 해줘야 되겠다. 어우, 이거 다 해야겠군. 음, 음, 어, 휴. 그다음에 바퀴. 어, 나사를. 그, 휴. 어디로 날아갔던 나사를 다시 찾아왔네. 아유, 이럴 수가. 다 했다. 저도 다 한 거고. 이제 끝냈어? 아니면 아직도 하고 있어?
아, 당연히 하고 있지.
왜 이거 다 조립하는 내용 같아서?
정민이가 커트라고 안 했으니까.
음. 부부부부부부. 이거는 이렇게 하고, 아유, 이렇게 하면 돼. 딱 마지막에. 어우, 이게 맞나? 맞는데 왜 안 되지?
어, 엄마가 좀 도와줘야겠는데? 자, 해봐.
다 됐다.
됐다.
오, 왜 따이해? 오, 따인 이길도로 이렇게 됐네. 이런 어질러진 도로를 정리해보자. 부부, 부부부부부. 부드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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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부드. 이건 이렇게 태워놓고, 나도 저번에 이렇게 돼 있는 거 봤는데, 나도 다리 망가졌으니까, 저번에 그 다음에 날이 됐으니까 잘 정리를 하고, 이건 또 원래 이쪽에 있었고, 한놈.
정인 안녕. 이제 정인이 안녕. 고토로로 고마웠다. 부부부.
끝났어?
어, 방금은 건조색 엎질러져 있는데 어디 갔지? 부부부. 부부부. 오, 건조사 엎질러져 있었다. 부부부. 음. 굿.